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꾸야티비 꾸야입니다. 자, 오늘은 어디를 갈 거냐, 아니 어디를 가고 있습니다. 어디를 갈 거냐가 아니라 어디를 가고 있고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고속도로고요. 도착해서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이따 봐요. Dalawang yung ano, caramel macchiato.
Caramel macchiato, sir?
Opo, dalawa po. Ano yun ito?
Hot or ice?
Ice po.
Dalawa?
Opo.
Sir, for dining po, take out.
Dining po.
Sir, inform ko na lang din po sila na maximum of 1 hour po tayo pwede magstay.
You don't want no love. You just tryna smoke up on that butt. Why you won't come down? Always got your head up in the clouds. Cloud, cloud. Want love. You just tryna Smoke up on it, babe. If it don't pay me, why you won't come down? Oh, got your head up in the clouds. Cloud, cloud, on the love. Yeah, yeah, won't come down. Cloud, cloud, on the love. Yeah, yeah, won't come down. You don't want no love.
자, 따가이따이 화산이고요. 잘 보이시나요? 이거 제가 지금 셀카봉으로 올려서 찍고 있는데 섬도 보이고요. 섬도 보이고 스타벅스도 이렇게 옆에는 식당이고요. 옆에는 식당입니다. 식당. 그리고 여기는 스타벅스 건물이에요. 전에 터졌던 따올 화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화산. 자, 이게 따올 화산이거든요. 화산. 위에 보면은 재가 조금 있죠. 재가. 예. 며칠 전에도 한번 약간의 분출이 있어가지고 재가 조금 있습니다. 재가 조금 있어요. 보면은 이제 저 섬은 지금 아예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게 돼 있고 배들도 정박을 해 있는데 이제 저 화산 밑에서 사는 저 지역에서 사는 분들만 사는 곳이고 여기는 호수예요. 호수. 예, 호수입니다. 호수. 여기 밑에 보시면 마을 보이시죠? 마을도 있습니다. 마을. 마을. 마을에서 배를 타고 쭉 이렇게 화산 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여기 화산 쪽으로. 지금 안개가 살포시 껴갖고, 예, 이뻐요. 그죠? 근데 지금 보니까 뭐 조용한 거 보니까 화산 위험 2단계인데 아직 조용한 것 같습니다. 날씨도 좋고 구름도 화창하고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화산이 크게 뭐 아직 뭐 반응하는 건 없다. 다만 며칠 전에 터진 영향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여기 보시면 윗부분이, 화산 윗부분이 좀 까맣게 돼 있죠. 재가 묻은 것처럼 그렇게 돼 있다. 뭐 요 정도? 요 정도네요. 그럼 경치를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경치. 아, 우리 또 경치를 찍어줘야죠, 그죠, 여러분들? 경치. 아, 다 이쁘다. 색깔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하늘도, 우리 하늘도 봅시다. 이쁜 하늘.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쁘긴 이쁘네요, 여러분들. 이쁘긴 이쁩니다. 이거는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다. 이쁘다. 일단 저희는 요거 찍었고 다음 장소로 또 따가이따이 이것만 찍으러 온 게 아니기 때문에 다음 장소로 또 이동을 해볼게요. 가봅시다. 고고. 식사 좀 하려고. 네.
아, 여기도 있네. 지금 혹시 메뉴판 혹시 있나요? 네, 메뉴 좀 주세요. 아, 지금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메뉴가?
네.
아, 지금 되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네. 오리탕 같은 경우는
자, 여기는 어디냐? 아까는 저희가 화산을 위에서 아래로 바라봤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선착장까지 내려왔어요. 선착장까지 내려와서 제가 지금 밥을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한국 분이 운영하시는 트로피칼이라는 식당에 왔어요. 이게 선착장 쪽에 있는 거라서 뭐 몸보신 요리에 오리 요리 있고 뭐 우삼겹, 삼겹살 뭐 여러 가지 파는데, 뭐 오리 요리 같은 경우는 오기 뭐 몇 시간 전에 예약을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삼겹살을 먹으려고 <laughs> 합니다. 일단 선착장도 보여드리고 하려고 그래서 왔고, 한번 가보시죠. 뒤에 보시는 데거든요. 가보시죠. Go! 여기가 트로피칼이라는 데입니다. 들어오는 입구가 여기서 좀 들어온 입구가 좀 좁아가지고 들어올 때 간판에 한국 이름으로 트로피칼이라고 써져 있고요. 조금 좁은 도로예요. 그 도로로 쭉 내려오시면 여기 보이시는 여기 길로 쭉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거든요. 들어와서 보시면 이렇게 식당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약간 지금 뭐 분수대도 안 켜져 있고 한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손님들 많이 못 받고 하니까 일단 요거는 안 켜놓으신 것 같아요. 와서 봤는데 신기한 게 <laughs> 보이더라고요. 오리를 직접 기르세요. 직접 기른 오리를 잡아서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오리 보이세요? <laughs> 오리들, 오리들. 바닷가 요렇게 배들이 있고, 그리고 저기가 따월 화산입니다. 화산 보이시죠? 좀 나가서 보여드려야 된가? 여기 방카들 서 있고요. 방카들 서 있죠? 화산, 우뚝 솟은 화산. 아까 스타벅스에서 보여드렸죠? 저희가 지금 밑에 쪽으로 선착장 쪽으로 내려왔잖아요. 훨씬 더 가깝습니다. 훨씬 더 가까이, 예, 가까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조용하니 약간 릴렉스하기 좋은, 예, 릴렉스하기 딱 좋은 데 같아요. 릴렉스하기 좋은 데. 지금 시간이 조금 늦어가지고 하늘도 어두워요. 좀 늦었습니다. 예, 거리가 짧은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바닷가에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저희는 식사를 좀 하도록 할게요. 식사하러 가볼게요. 짠!
자, 저희는 식사를 다 했고요. 지금 계산은 싸게 나온 것 같아요. 삼겹살 저희 350페소인데 1인분에 그리고 3개 먹었고요. 그리고 콜라 3개, 라이스 3개, 소주 하나 먹었습니다. 오늘 하루 여기서 자고 갈 거라서, 왜냐면 이런 데 왔는데 소주 한 잔 먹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소주 한 잔 하고 여기서 숙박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 이것저것 촬영하다가 또 가게 되면은 통금 시간에 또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계산을 하고 좀 자보도록 할게요. 누렁이 깜댕이 바이바이.